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아마 이 시간을 가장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 오늘의 공약주 시간입니다. 오늘도 두 가지 종목 준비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종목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이 종목 의약품 만드는 업체죠. 어떤 종목인가요?
네, 금리 인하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리 인하 시점에 항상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던 바이오주, 그 바이오주들 중에서 실적을 동반한 바이오주는 지금 시점에서 꼭 한번 봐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게 한미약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를 한번 보시면 한미약품의 중국에 대한 법인 북경한미가 실적 회복 분위기라는 기사가 좀 있는데요. 그 전까지 상반기까지는 역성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실 상당히 안 좋았었던 분위기였기 때문에 실적의 악재였는데요. 이 부분이 회복세를 보여준 만큼 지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북경한미 실적을 바탕으로 올해 영업이익 10% 이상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러한 부분이 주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의약품 제조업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3분기 같은 경우 매출은 1%, 영업이익은 12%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고수익 제품이 계속해서 판매가 견조하기 때문에 영업이익의 개선세는 계속해서 4분기를 넘어서 내년까지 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역성장을 보이던 중국 법인이 3분기 영업이익 13% 성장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투자 포인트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비수기인 3분기에 대한 실적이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다. 4분기에 됐을 때 굉장히 놀랄만한 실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 PER은 24.8배로 바이오 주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낮은 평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자본 이익률인 ROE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빠르게 상승자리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내년 영업이익 기준으로 PER이 22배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강하게 반등 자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최근에 상승 자리가 나오고 있다가 조정 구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수가는 35만 5천 원으로 제시해드렸지만 현재 가격으로 진입하셔도 될 것 같고요. 1차 목표가는 41만 원으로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하이라이트 종목 한미약품이었습니다. 목표가 41만 원으로 제시해 주셨고요. 더욱더 자세한 정보는 하단 자막 참고하셔서 전문가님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망의 히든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사실 이 하이라이트 종목 중에 상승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 히든 종목 궁금합니다. 어떤 힌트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종목이긴 한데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한번 보면 다수의 성장 동력이 존재하고 방산 분야 AI 쪽 그리고 사이버 보안 쪽에서 상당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로 들어가면 국가공인 인증 서비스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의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 인증을 해주는 컨설팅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5G와 관련해서 좋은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고전압 제품을 만드는 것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시장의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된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과거의 데이터에서 상반기는 상당히 저조했고 하반기에 대한 실적 성장이 굉장히 크게 나왔었던 만큼 지금 실적, 하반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을 가져볼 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상반기에 상당히 저조한 실적이었지만 상반기에 실적 이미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최근에 사업이 굉장히 잘 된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고 하반기에 대한 실적 기대감을 가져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러한 기대감을 이미 주가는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 처음 들어보시는 종목일 것 같은데 실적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저평가에 대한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꼭 매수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매수가는 제가 12,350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지만 현재가로 진입을 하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이 가능할 것 같고요. 실적 발표와 함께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열어둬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와 관련된 부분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늦었지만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종목명과 목표가는 지금 하단 참고하셔서 오픈 채팅방 들어와 계시면 제가 한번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매수해 보시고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